저는 삼 년 전 결혼해 지금은 시댁에서 살고 있는 서른 살의 전업주부예요. 남편과 결혼하자마자 시댁 생활이 시작됐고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은 일들이 많아 매일 신경이 쓰였어요. 시아버지는 이미 돌아가셨고 동시에 시어머니는 병이 발견돼서 혼자 사는 게 위험하다는 이유로 우리가 시댁에서 시어머니와 함께 살게 되었어요. 아이를 갖고 싶었고 남편이 어느 정도 수입이 있었기 때문에 결혼하자마자 저는 전업주부가 되었어요. 결과적으로 시어머니를 돌보게 됐으니 전업주부를 선택한 건 옳은 선택이었지만 처음에는 쉴 틈이 없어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시어머니가 쉴 새 없이 청소를 시키셨거든요. 처음엔 시어머니에게 아기가 있는 줄은 몰랐어요. 원래 깨끗한 걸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내 집안일이 기대 이하시겠지. 그렇게 생각하고 시어머니의 인정을 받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의 저에 대한 평가는 높아지기는커녕 낮아지기만 했어요. 집안일도 시어머니가 시키는 대로 열심히 했고 음식도 남편이 칭찬을 해주는 걸 보면 나쁘지 않은데 시어머니는 제가 하는 일 하나하나에 불평불만을 늘어놓으셨어요. 예를 들면 집안일과 음식 수준이 전업주부 하기에 부족하다며 남편은 밖에서 고생하는데 미안하지 않느냐는 뉘앙스의 말 같은 걸 하셨어요. 구체적으로 집안일의 어떤 부분이 잘못되었는지 지적하는 게 아니라 제 인격을 무시하거나 정말 추상적인 것에 대해 불평하셔서 점점 시댁살이로 변해갔어요. 솔직히 시어머니의 잔소리는 정신적으로 꽤 스트레스가 쌓였고 병이 있다는 이유로 손가락 까딱 안 하고 무시하기 일상이니 굳이 같이 살 필요가 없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그날은 오랜만에 해외 출장을 다녀온 도련님이 귀국한다고 해서 준비를 하게 되었어요. 시어머니는 오랜만에 집에 오는 거니까 구석구석 청소하라고 지시했고 또 요리도 맛있는 걸로 준비하라고 하셨어요. 저는 도련님을 결혼식 때 만났을 뿐 그렇게 친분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좋아하는 음식이 있는지 싫어하는 음식이 있는지 알레르기가 있는지 등등을 알 수 없어 시어머니께 어떤 음식을 준비해야 할지 물어봤지만 시어머니는 모든 걸 저에게 떠넘기고는 알아서 요령껏 준비하라고만 하셨어요. 정말이지 시어머니에게 짜증이 났지만 이런 일은 다반사예요. 저도 가급적이면 시어머니의 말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기 위해 한 귀로 흘려보내려고 노력했어요. 그리고 남편에게 연락해 도련님이 좋아하는 음식, 싫어하는 음식 등을 물어보고 준비에 들어갔어요.
남편이 알려준 덕분에 도련님은 그날 저녁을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그리고 모두가 잠들고 제가 뒷정리를 하고 있을 때 도련님이 제게 찾아왔어요. 시간이 늦었는데 아직 뒷정리할 게 남았냐며 도와주겠다고 하는데 저는 괜찮다고 여러 번 말하고 사양했어요. 왜냐하면 만약 시어머니 귀에 도련님 집안일 시켰다는 말이 들어가면 어떤 난리가 날지 모르기 때문이죠. 시어머니는 저를 며느리가 아니라 완전 가정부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 제가 모든 일을 하는 걸 당연하게 생각해요. 이 집안의 서열 제일 밑바닥에 있는 제가 무시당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지도 모르겠고 시어머니에게 한 소리 들을 바에야 피곤한 몸을 이끌고 혼자 하는 편이 더 낫겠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시어머니가 오늘 중으로 청소를 마치고 다음날 아침에는 모두가 일어나기 전에 아침 식사를 준비해야 한다는 의무가 있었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오늘 중으로 끝낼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무심한 남편과 달리 도련님은 저의 부자연스러움을 금방 알아차린 것 같았어요. 도련님이 저보고 안색이 안 좋아 보인다며 혹시 시댁살이 고달프냐고 묻는데 저는 예상치 못했던 터라 순간 소름이 돋았어요. 하지만 만약 도련님과 상담이라도 한 게 시어머니 귀에라도 들어가면 나중에 어떻게 될지 무서웠어요. 저는 괜찮다고 말하고 도련님에게 침실로 돌아가라고 했어요. 그리고 시어머니는 도련님에게 잘 보이고 싶은지 매일매일 저에게 간식을 만들게 했어요. 평소처럼 집안일만 해도 힘든데 제 몸은 점점 피로가 쌓여갔어요. 그리고 도련님이 돌아온 지 일주일이 지났을 때 무리한 생활에 지친 제 몸이 드디어 한계에 부딪혀 고열이 났어요. 그때는 이미 삼십구 도를 넘어섰고 몸도 한계에 다다랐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그런 저에게 냉정한 말을 했어요.
열 좀 난다고 해서 너무 티내지 마. 그런 건 핑계 따위가 될 리가 없잖아. 오늘도 평소처럼 집안일도 하고 밥도 만들어야 해.
이런 말에 저는 눈앞에 있는 시어머니가 진짜 악마라고 생각했어요. 일로 바쁜 남편을 대신해 집에 있던 도련님이 약국에서 해열제를 사다 주었고 그 약을 먹은 저는 한계에 다다른 몸을 일으켜 냉동식품을 사용해 저녁을 준비했어요. 시어머니한테 도련님 먹을 저녁밥을 만들라고 할 수는 없었거든요. 하지만 집안일은 도저히 할 수 없어 그대로 이불로 돌아갔더니 시어머니가 잔뜩 인상을 쓰고는 제 방으로 들어왔어요.
너? 냉동식품을 식탁에 올리다니? 제정신으로 그런 짓 하는 거야? 먹고 재워주면 어떤 경우라도 요리 정도는 직접 해줘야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저는 열이 올라 의식이 반쯤 흐릿한 상태에서 시어머니의 말에 대답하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그런 제 태도에 더 화가 났는지 시어머니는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했어요.
좋은 말로 해도 못 알아듣는 사람은 몸으로 배워야지.
시어머니는 시뻘건 얼굴로 창가에 있던 화분을 들고 저를 향해 던졌어요. 시어머니의 말에 대답할 기운은 없었지만 몸이 본능적으로 움직인 것 같아요. 저는 간신히 화분을 피했지만 화분은 그대로 마룻바닥에 부딪혀 큰 소리를 내며 깨져버렸어요. 이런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하는 시어머니에게 저는 공포를 느꼈지만 곧이어 들려오는 큰 비명소리에 저와 시어머니는 할 말을 잃었어요. 도련님에게 물과 해열제를 가져다 달라고 부탁했었는데 때마침 방에 들어와서 화분에 직접 맞은 건 아니지만 그 파편이 다리에 부딪혀 피가 나고 있었어요. 또 놀라서 화분 파편을 밟았는지 발바닥에도 파편이 박혀 피가 나고 있었어요. 정신을 차린 저는 그 자리에서 구급차를 불렀는데 긴장한 탓인지 구급차를 부르는 순간 저도 그 자리에서 쓰러져 결국 도련님뿐만 아니라 저도 함께 구급차에 실려가게 되었어요. 저는 고열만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심각한 상태는 아니었지만 파편이 다리에 박힌 도련님은 그대로 응급수술을 받게 되었어요. 생명에는 지장이 없지만 부상을 입게 된 거죠. 그 후 남편은 바로 달려왔고 무슨 일이냐며 어떻게 된 건지 설명해달라고 소리쳤어요. 근데 시어머니가 화분을 들고 있다가 미끄러져 떨어뜨렸다고 변명을 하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그 변명을 듣고 속으로 화가 나서 진실을 말해줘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열이 삼십구 도가 넘고 머리가 어지러워서 오늘은 그냥 잠자고 쉬고 있었어. 그런데 어머님이 방에 들어와서 어떤 상황에서도 가정부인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집안일 해야 한다고 욕을 하시더라고.
무슨 소리야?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엄마가 잠도 제대로 못 자게 하고 열날 때까지 집안일을 시킨 거 아니야?
남편의 확신에 찬 질문에 시어머니는 점점 입장이 곤란해졌어요. 남편은 바쁜 시기라 매일 밤늦게 귀가했고 집에 돌아와도 밥만 먹고 바로 잠들었거든요. 그래서 남편은 집에서 벌어지는 일을 전혀 몰랐어요. 솔직히 제 편을 들어줄지 시어머니 편을 들지 몰랐는데 남편은 완전 제 편을 들어줬어요.
그리고 화분은 어떻게 된 거야?
약 덕분에 열이 많이 내려간 저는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바로 주머니에 있는 폰을 꺼내서 녹음한 걸 재생했어요. 도련님이 저보고 평소에 녹음하는 걸 습관화하면 좋다고 추천해줘서 항시 녹음하고 있었거든요.
마침 화분 사건이 터졌을 때도 녹음을 하고 있었어요. 남편은 녹음된 걸 듣고는 새빨갛게 얼굴이 달아올라 역정을 냈어요. 사람이 할 수 있는 짓이 아니라며 미친 거나 다름없다고 시어머니에게 화를 내는데 그렇게 무서운 얼굴은 처음 봤어요.
나는 그냥 집안일 잘했으면 한 거지. 아기는 없었어.
아기가 없었다는 게 말이 돼. 그걸 믿을 것 같아? 이제 앞으로는 엄마 안 볼 거야.
남편이 그렇게 말하자 시어머니는 점점 얼굴이 창백해지면서 그 자리에 주저앉았어요. 하지만 저를 생각한 남편은 곧바로 시어머니를 데리고 병실을 빠져나갔어요. 그날 밤 남편은 도련님을 데리고 다시 제 병실을 찾아왔어요. 그리고 시어머니에 대해 함께 논의했고 우리가 퇴원하는 날 시어머니가 찾아왔어요. 그리고는 여러 번 미안하다며 고개 숙여 사과했어요. 저와 도련님이 입원해 있는 동안 남편에게 혼이 난 것 같았어요. 시어머니는 많이 지쳐 보였거든요. 하지만 어떤 형태로든 사과를 받았다고 해도 제 마음의 상처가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 도련님이 입은 상처도 사라지는 건 아니죠. 도련님은 사과를 받을 생각이 없었는지 고소까지 생각하겠다고 말하는데 그 말을 들은 시어머니는 고소라는 말에 미쳐 날뛰었어요. 어떻게 자기 엄마를 고소하냐며 날뛰는데 도련님은 집에서도 나갈 거라며 담보대출은 알아서 해결하라고 으름장을 놨어요.
잠깐만. 그렇게 되면 나는 어떻게 살아라고. 키워준 은혜를 갚는 게 이거야.
잘못하면 벌 받는다는 거 알려준 사람이 엄마 아니야? 세상이 많이 바뀌었잖아. 우리보다 더 오래 살아온 엄마가 가장 잘 알고 있을 거 아니야?
도련님이 그렇게 말하자 시어머니의 얼굴에는 이미 절망이라는 감정이 스쳐 지나가는 것 같았어요. 전혀 말이 나오지 않고 그냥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렸어요. 정말 넋이 나가서 미쳐버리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앞으로 잘하겠다며 한 번만 봐달라고 하는데 혹시나 해서 봐줬다간 다음번에는 정말로 크게 다칠 수도 있고 몸이 으스러질 때까지 시집살이를 당할지도 몰라요. 게다가 모든 사실을 알게 된 남편이나 실제로 부상을 입은 도련님은 절대 시어머니의 편도 대주지 않고 용서할 생각도 없었죠. 시아버지는 이미 세상을 떠났으니 시어머니가 의지할 사람은 정말 아무도 없고 앞으로 고독한 삶을 살아야 해요.
뭐 어떤 상황이 되든 저를 포함해 남편도 도련님도 시어머니를 도와줄 생각이 전혀 없고 그대로 인연을 끊고 시어머니와의 관계를 끝냈어요. 그러자 저는 시어머니에게 그동안의 시집살이로 인한 정신적 손해배상 소송을 했고 도련님은 시어머니를 상해죄로 고소했어요. 그 후 시어머니는 우리에게 돈을 지급해야 하는데 연로한 시어머니에게 돈을 빌려줄 곳은 어디에도 없었어요. 게다가 대출금을 갚을 수 없는 시댁에 계속 살 수도 없어 집을 팔려고 부동산에 내놨다고 하네요. 하지만 좀처럼 매수자가 나타나지 않아 결국 시어머니는 일용직 같은 일을 하면서 돈을 갚기 위해 애쓰고 있다고 하네요. 참고로 저는 지난달에 임신을 했고 지금은 남편과 둘이서 행복한 생활을 하고 있어요. 시어머니처럼 스스로 인간관계를 악화시키는 일이나 행동을 하면 반드시 벌을 받을 거예요. 인생을 헛되이 살지 않기 위해서라도 남을 존중하고 배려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